야, 복실아, 너 그냥 닥쳐. 이게 진짜 가만히 있으니까 이제 핫바지를 알고 있나 이게 진짜. 씨. 너야말로 나한테 사과해. 야, 너 살자쇼 그거 살자쇼라고 이러면서 너 영상 찍어가지고 너 뭐, 뭐 했냐? 방송 켜가지고. 어? 너 무슨 흉내까지 냈냐? 이게 미쳤나? 네 사생활 다 까발려줘? 너 지금 엄마라 그랬지? 너도 지금 애미 드립쳤지? 네 떳떳해? 야, 네 떳떳하냐고. 방송 얘기해줘? 너 나랑 만났을 때 너 나한테 뭐라 그랬냐? 영상 내 녹음 다 풀어줘? 이게 진짜 가만히 있으니까 이제 가만히로 보이네. 이게 진짜 이상해. 네 모든 것들 내가 녹취를 다 했으니까. 네가 했던 했, 모든 네가 했던 모든 영상들 있지. 네가 했던 욕짓거리, 네 행동 다 녹취를 했어. 내, 내가 네 고소를 하려고. 너 닥치고 짜져 살아. 네가 나 어떤 식으로 깐 적도 기억 안 나? 네 방송 켜가지고 어떤 식으로 나 까발, 너 어떤 식으로 날 까는지 기억 안 나? 어디서 네가 고상한 척을 하고 있어? 너 고상하지 않잖아. 나를 깔 자격이 돼? 훈계질이야 진짜. 이게 진짜 훈계질 자격도 없는 것이. 야, 너도 네 자식한테 부끄러운 줄 알아. 똑똑히 얘기할게. 넌 안 부끄러워? 네 자식한테? 나 한번 되물어보자. 난 니보다 깨끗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냐? 내가 지금 아무리 사생활 이렇게 욕을 처먹어도 니보다는 그래도 내가 덜 부끄러운 것 같은데 자식한테. 어? 내가 이 정도 말을 하면 알아쳐 들어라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을 때 적당히 해 복실아. 네 집 나한테 사과하라 그러는데 네 하나만 얘기해줘? 네 나 만났을 때 뭐라 그랬냐? 네 통화할 때 나한테 뭐라 그랬어? 야, 선수랑 불러서 노는 건 아니라 그랬지. 네 그래놓고 나한테 뭐라 그랬냐? 어? 너 만났을 때 뭐라 그랬어? 야, 선수랑 불러서 놀자고 네 노래방 예약했어. 내가 취소했어. 당장 취소하라고. 이게 진짜 미쳤나 진짜. 적당히 하라 그랬지 내가. 아니 만나기 전에는 야, 네가 그랬으면 안 됐어. 엄청 고상한 척. 선수랑 놀았으면 안 됐어. 너 애엄마잖아. 요지거리 해놓고 만나가지고 나랑 술 처먹으면서 놀면서 그래놓고는 갑자기 자기가 선수랑 같이 놀자고 놀러가자고 예, 예약을 하고. 야, 내가 취소했지. 당장 취소하라고. 네가 쏘겠다면서 별짓거리 다 했지. 뭘 사과를 원해 네가. 뭔 개 쌉소리를 쳐하는 거야 지금. 아, 언제는 선수랑 노는 게 잘못됐다 해놓고 나 만났을 때는 선수랑 놀자 하는 거는 무슨 심보니? 어?
이게 진짜 장난 똥 때려 진짜. 씨. 아, 선수랑 놀았으면 안 됐다며. 어? 근데 날 만나가지고 선수랑 놀자고 데려가자고 예약까지 해버리는 그런 무슨 심보니? 갑자기 덜 변해가지고 지랄하고 지가 갑자기 불러가지고 나오라 그러고. 내가 야 내가 이 세상 떠날래 했던 그 모습 가지고 네가 야 방송 켜가지고 네 어떻게 했어? 네 흉내냈지? 너 겁나 조롱했지? 너 다 가지고 있어 너. 너 나가지고 그 영상 켜가지고 개짓거리하고 다 가지고 있다고. 법적 조치 들어가기 전에 그냥 싸물어 그냥. 니 그거 댓글 달고 다녔지? 여기저기 가가 댓글 달고 다녔지? 댓글. 니 이름 걸고 댓글 달고. 야 댓글 다 가지고 있어. 너 욕먹는 게 좋을 거야 그냥. 아직 네 차례가 안 왔을 뿐이야. 알아들어? 이게 어디서 사과를 원해. 너야말로 나한테 지금 사과해. 거기서 들어가기 전에. 지가 나한테 사과를 원한대? 어이가 없어. 나를 겁나 깐 게 누군데? 야, 내가 그거 시원지 아니지. 네가 뭘 알아. 네가 뭔데 장담을 해. 네가 네가 좋아서 후원한 건데 네가 나한테 왜 나한테 지랄이야. 내가 해달랬어? 네가 처한 거잖아. 그리고 나 쇼 아니었는데? 어? 나 쇼 아니었는데? 너는 그 실망을 해가지고 남의 죽음을 가지고 그리고 뭐라고 조롱을 하냐? 방송 켜가지고? 그 나이 처먹고? 아직까지도 악플 짓거리 하고 있고? 아주 잘하는 짓거리다. 너 그렇게 당당하면 네 직업을 까봐. 네 입으로 얘기해봐 방송에다가. 어? 그리고 네가 언제 백만 원 딱 입금해줬냐? 말 똑바로 해. 쪼개서 쪼개서 얼마나 입금했냐? 네가 언제 백만 원 딱 이체해줬냐? 이게 진짜 씨. 식사데이도 너, 나, 야 너니까 내가 싸게 한 거 아니야? 가까이 있고 싸다란 너, 너, 야 너한테 싸게 해준 거 아니야? 내가 식사데이도? 어디서 백만 원 드립이야. 그 전이랑 그 전이랑 다 해줬던 후원 가지고 싸잡아가지고 백만 원 드립, 드립, 드립치는 거야? 그래 합쳐서 백만 원이겠지. 그렇게 말을 해야지. 수수료 떼간 것도 생각을 해. 얘. 그럼 네가 하지 말았어야지. 왜 했니? 하지 말았어야지. 야 돈을 줘도 이 모양인 게 아니라 니네가 쟤 어떤 짓거리 하는지 모르잖아. 모르면 싸물어 그냥. 뭐 돈만 주면은 내가 무조건 네네네 이럴 줄 알았어? 선을 넘으면 무조건 지랄해. 나는 돈을 줬건 안 줬건. 돈을 주면 무조건 갑질을 해도 되는 줄 아나 봐. 정신 차려. 나한테 안 먹히니까. 절대 환불해줄 일이 없어. 왜? 난 해달라 한 적 없거든. 본인이 해준 거거든. 그거 알아? 사람들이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했을 때도 본인이 야 대놓고 얘기해줘? 너네들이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했을 때 치즈 와가지고 자기를 언급하지 말아달래. 자기가 후원한 거 말하지 말아달래. 그러면 지가 좋아서 한 거야. 어? 티내지 말아달래. 그러면서 네가 한 거잖아. 근데 왜 나한테 지랄이야? 구독티비한테 가가지고 뭐라 했는데 네가 나한테 와서 후원하면은 사람들이 뭐라 할 것 같으니까 티내지 말아달라며.
그래 내가 티를 안 냈어. 근데 뭐? 네가 하라는 대로 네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잖아. 진심으로 걱정하고 후원했던 시청자들이 왜 등 돌린지 더 실감 난다 이러는데, 야 복실아, 나는 널 만났던 게 나는 끔찍하게 나는 너 너무 실망스러워. 난 너 때문에 택시에서 너 겁나 쪽팔렸어. 어? 야 정신 차려. 너 커버해주려다가 내가 얼마나 쪽팔린 줄 알아? 야 씨발 진짜. 야 나 모욕감 느낀 것도 겁나 참았어. 너랑 식사데이 때문에. 야, 장난 똥 때려? 너 나한테 돈 돌려달라 할 자격이 없어. 네 후원 가지고 나한테 뭐라 할 자격이 없다고. 야, 너 그거 나한테 후원해놓고 나한테 스킨십 얼마나 오지게 했냐? 내 얼굴에다가도 그렇고. 야, 여기 립스틱, 여기 립스틱. 야, 씨. 그거 택시에서. 그리고 내 네 다리 가려주느라고 내가 얼마나 바빴게. 어? 야, 그리고 내 네 다리 가려주느라고 얼마나 바빴게. 이게 어디서 이, 나한테 행패질이야 이게. 네가 지금 그 돈 가지고 논할 상황이 돼? 네 만났을 때 나 겁나 괴로웠어. 네 겁나 진상 떨어가지고. 그것뿐이야? 네가 악플러로 돌아서가지고 또 겁나 괴롭혔지. 이게 진짜 가만히 있으니까 장난 아니야 이게 진짜. 이씨. 너 적당히 해. 만났을 때 네 행동 때문에 나 겁나 힘들었으니까. 나한테 후원자 후원했던 드립치지 말았어? 그만큼의 대가는 난 한 것 같다 너한테. 너 만났을 때 내가 겁나 힘들었지 않니? 사람이라면 양심 있어라 진짜. 아, 그렇게 만나가지고 나 그렇게 당해본 거 처음이었어. 녹화를 뜯어 말든 네가 네가 했던 짓거리들 봐봐 얼마나 많은지. 넘쳐나 지금. 지는 남을 괴롭혀도 되고 했던 행동을 내가 좀 읊어주니까 어? 뭐 좀 생각이 나? 기억이 좀 나? 미안한 생각이 안 들어? 너, 야, 네가 날 그렇게 깠음에도 불구하고 난 닥치고 있었어. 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그런 끝까지 닥치고 있을 생각은 안 하고 기어코 내 생방송까지 들어와가지고 그 짓거리 이 짓거리 하고 싶어? 어? 야, 니는 그 짓거리를 하면서도 나는 가만히 있었어. 네가 실제로 나한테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난 가만히 있었다고. 근데 넌 아직까지도 그러고 싶냐? 나 솔직히 말할까? 지켜보고 있었어. 네가 언제까지 그 짓거리를 하나. 만났을 때는 좋았는데 그래도 만났을 때 나한테 이렇게까지 스킨십도 하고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는 언니였는데 좋은 마음으로 만났는데, 후원도 해줬는데, 후원도 해줘가면서 나한테 만나자고 했는데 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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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자. 야, 입 악물고 참았어. 네가 여기 가서 악플 쓰고 저기 가서 악플 쓰고 방송 켜놓고 지랄하고, 야, 다 참았다고. 그렇게 참은 내가 우스웠어 너는? 고소까지 갈려 했던 건 누가 얘기, 야, 구독이가 뭐라 했는 줄 알아? 그렇게 악한 사람은 아니라 그래가지고 내가 참았던 거야. 안 그래도 진작에 너 고소 넣었어. 야, 구독이도 벌금 나온 거 알지? 야, 아무리 그랬어도 한때 진심이었던 내 마음까지도 네가 짓밟아가지고 나도 캐심하고 열받았어. 그렇지만 내가 참았잖아. 네가 어떤 모욕적인 행동과 발언을 했어도 내가 참았잖아. 끝까지 참았잖아. 근데 네가 이 실시간 방송까지 찾아와서 그러고 싶냐? 어? 그러고 싶냐고. 네 할 만큼 했었잖아. 어? 내 실망스러운 모습 때문에 네가 온갖 짓거리 다 했으면 됐잖아. 너희들은 나가. 엿대다 싶어가지고 쳐 들어와가지고 얘, 이, 야, 나가. 너네들은 아무것도 모르면 시끄러우면 나가. 시끄러우면 소리를 줄이던가. 빡대가리들도 아니고. 그래, 시원하게 욕해라. 쌍방이다. 난 그래도 너한테 진심으로 너한테 해주고 싶은 말 했고 이제 너한테 신경 안 쓸게. 잘 살아라. 쌍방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네가 했던 짓거리의 반의 반만큼도 안 했다, 안 했다 지금. 많이 짓거리를, 야, 얼마나 많이 여기저기 싸지르고 다니고 얼마나 네가 나를 대해서 씹고 다녔는지 너 기억도 안 나나 보다. 네가 싸질렀던 댓글들을 좀 봐봐라. 장난 아니다. 가지고 있는 거만 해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 줄 아냐? 쌍방 같은 소리하고 자빠져 있다 진짜. 쌍은 이럴 때 쓰는 게 아니야. 구체적으로 더 설명해주고 싶었는데 한때 그나마 내가 만나가지고 그랬던 정을 생각해가지고 내가 그냥 구체적으로 설명 안 하는 거야. 알았어? 내가 살짝만 아까 택시 살짝, 야, 살짝만 설명했어도 기억이 나지? 어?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네가 수치스러울까 봐 내가 얘기 안 하는 거야. 옛 정을 생각해서, 잠깐 만났던 정을 생각해서. 아니, 어느 정도 악플러들한테 시달려봤으면 알 텐데 어쩜 저러냐고. 내가 가만히 입 닥치고 있었던 이유가 뭔 줄 알아? 본인 너가 만났을 때 나한테 어떻게 행동을 했던 뭐, 뭐 했던 떠나서 어쨌든 간에 후원이라는 걸 했고 좋은 마음에서 만났잖아. 그 감사함 때문에 그 감사함 때문에 고마워서 네가 날 어떻게 씹던 그래서 참았던 거야. 입 악물고 참았던 거야. 그리고 여기서 내가 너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어쨌든 또 너를 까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그러면 어쨌든 악플러들한테 난 시달려봐서 알잖아. 그걸 알기 때문에 내가 참았던 거야. 나 때문에 네가 또 욕 처먹는 게 싫어서. 네가 아무리 나를 까고 다녔어도. 근데 오늘 기, 생방송까지 와서 저러네. 사람이 참는 게 한계라는 게 있지. 뭐 인내심 테스트하는 것도 아니고. 시달려서 알아. 지금도 시달리고 있고, 물론 내가 행동을 잘못해가지고 욕 처먹는 건 있지만 그 기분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나를 한때 도우려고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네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내가 계속 참고 있었던 거야. 네가 결코 뭐 이뻐가지고 좋아가지고 참았던 게 아니라.
한때는 고마웠던 거 맞으니까. 네가 실제로 나한테 어떤 행동을 했던 간에 내가 누구 입장 누구 입장 다 생각 안 했잖아? 근데 막바지로 가잖아. 그냥 진짜로 이판 사판대로 갔잖아? 다 까발렸어 그냥. 어차피 욕 처먹는데 어차피 내 인생 쓰레기라는데 막말로다가 누구 이미지를 생각할 상황이야? 어차피 나의 죽음으로도 저렇게 조롱하고 저렇게 놀려대고 있는데 돈 받은 만큼 만났을 때 비유 다 맞춰줬다고요 여러분. 정말 힘든 부분까지 다 맞춰줬다고요. 여러분들은 모르시잖아요. 저 단 한 번도 데이트, 식사 데이트를 그런 식으로 해본 적이 없어요. 식사 데이트를 제대로 내가 식사 데이트를 받은 도, 도, 돈도 식사 데이트를 제대로 안 받았어요. 백만 원 받은 것도 아니고 오십만 원 받아가지고 만난 것도 아니었어요. 나랑 가까이 살고 있길래, 그리고 어쨌든 간에 방송에 들어와서 후원을 가끔씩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정도라고 해도 그냥 만났던 거예요. 감사해서. 만났을 때 온갖 불편함이 다 있었어도 감수, 다 감수했고 끝까지 함께 했었고 노래방만큼은 못 가겠더라고요. 안 그래도 그 선수랑 농구가 때문에 난리 난리인데 그 와중에 또 노래방 선수를 가서 놀자 그러고 그 선수 그 뭐야 그 노래방을 뭐 예약을 했대. 예약을 해버렸대. 심지어 예약을 했대. 놀랬지 내가. 무슨 예약이냐고. 당장 지금 취소하라고. 당장 취소하라고. 전화하라고. 빨리 전화 취소하라고. 내가 노래방 가게 생겼어요? 그렇게 날 난리 쳐가지고 내가 그 노래방 가기 싫어가지고 걔랑도 내가 차단시킨 마당에 연이 자꾸 이어짐으로써 내가 노래방 가가지고 내가 걔까지 차단시켰는데 선수 비용 다 내준대. 선수 비용 다 내줄 테니까 에? 뭐 그 노래방 자기가 가는 그 거기 있대. 그러면서 예약을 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 식사 끝나면 거기 가자는 거지. 그래서 바로 내가 전화해가지고 취소하라고 했지. 그래도 식사 대가 백만 원이었어요. 근데 백만 원도 아니고 오십만 원도 안 받았다니까. 그 밑으로 받았어요. 아 진짜 아니 그날이 막 진짜 존이랑 가가지고 노래방 가가지고 또 선수랑 놀았으면 어쩔 뻔? 아주 나를 그냥 하나 매장을 시켰겠다 진짜. 지가 예약해가지고 만약에 아 그래 언니? 언니가 예약했어요? 언니가 쏜다고요? 이래가지고 내가 갔으면 아주 그냥 뭐 더 매장이 돼버렸겠는데 뭐. 야, 그 자리에서 내가 바로 취소하라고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난 그런 짓은 안 한다는데. 그러니까 언니가 해도 해도 너무했다고요. 언니가 그렇게 씹어대도 내가 가만히 있었던 이유가 나는 악플러들한테 당해봤기 때문에 나는 언니를 그래도 지켜줬다고요. 근데 언니는 해도 해도 지금 너무하지 않냐고요 지금. 언니 눈에는 그게 쇼로 보였겠지만 나 쇼 아니었다고. 약기운에 무슨 정신으로 내가 명덕지에 가서 그 짓거리 했는지도 몰라 나. 나 심지어 약기운에 무슨 뭐 무슨 그날 당일날 양파를 쳐먹었대. 그 아는 애랑 통화를 하면서 태어나면서 어 나 진짜 응급실에 있었다고. 그 다음날에 깨어났다고. 쇼크 먹은 가지 그래 실망할 수 있어. 근데 그 죽음으로 그거를 방송 켜가지고 그렇게 조롱을 했었어야 했어?
케찹인지 뭔지 여기, 여기에 뿌려가면서까지 이, 이거 야, 나, 야. 본인 여기 빨간 거 여기 해놓고, 야, 이거, 이거, 이건, 나 그거까지 다 참았다고. 어? 쇼크가 아니잖아. 그 정도면 본인이 나를 지금 조롱하면서 즐겼던 거잖아. 그런 모습을 보고. 어떻게 쇼크 받은 사람이 그거를 그대로 조롱하면서 흉내를 낼 수가 있어? 거기다가 바르고? 영상 키고? 보통 쇼크 받으면은 그거 끔찍해가지고 흉내 내기도 싫지 않나? 나는 언니 그거 뭐 그 모습 보고 난 두 번 죽고 싶었어 언니. 언니 모르지. 난 진짜 그때 난 진짜 죽고 싶은 마음에서 난 진짜 그런 행동을 한 거고, 언니 그 모습 보고 나서 너무 수치스러웠고, 그리고 언니 그 후로 계속 댓글 남기고 다녔잖아. 끊임없이. 언니를 실제로 만나서 그나마 진심이었던 내 마음까지도 언니가 다 짓밟아버렸어. 언니도. 언니 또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입을 다물고 있었던 이유가 뭔 줄 알아 언니? 나는 악플러들한테 시달려봤으니까 그, 그 기분을 알기 때문에 나 참았던 거야 언니. 언니가 결국에는 만약 언니가 하는 행동들이 마냥 옳아서, 언니 하는 행동들이 마냥 이해가 돼서 참았던 게 아니야. 그 악플러들이 어떻게 하면은 언니한테 했을 때 어떤 행동을 언니가 어떤 어떤 고통일지 아니까, 멘탈이 어떻게 나갈지 아니까. 나는 방송인이기 때문에 알잖아. 나는 그래서 그냥 그냥 모르쇠로 그냥 가만히 있었던 거야. 아, 그냥 저 언니가 저러든지 어디 가서 댓글 남기든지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래도 한때 고마웠던 사람인데 그래 뭐냐 모르는 척하자 모르는 척하자. 근데 또 화가 불쑥불쑥 올라올 때마다 주변 사람들한테 뭐라고 또 막 했어. 그래 또 참자. 주변 사람들한테 뭐라 하고 또 참자 참자. 법적 조치까지 경찰 고소까지 하려다가 또 참자. 또 법적 조치 하다가 또 참자. 언니가 지금 해도 너무하지 않아 지금? 아니 이 사람들이 한마디 한마디 안 좋은 말을 할 때 어떤 영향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게 얼마나 사람을 괴롭게 하는지 나는 알아 언니. 어? 그렇기 때문에 나로 인해 가지고 그런 거에 시달리는 게 싫어서 언니 나는 그냥 언니 그냥 가만히 있었던 거야. 언니 행동이 옳아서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라 적어도 그런 걸로 언니가 괴롭혀하는 거, 언니가 언니 괴로워하는 게 싫었어 그냥. 그냥 나한테 계속 왜 그러냐고 언니는. 나는 계속 난 내 사람들한테는 죄송하다고 하고 있어. 후원했던 내 사람들한테도 그렇고 미안하다고 하고 있어. 근데 사과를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는 그거는 그분들의 마음이지. 내가 사과한다고 장땡인 게 아니라.
난 틱톡에서만 방송하니까 언니가 모를 수는 있겠지만, 근데 언니한테 사과하고 싶어 하면 솔직히 없었어. 왜? 언니가 끊임없이 계속 나를 괴롭히고 있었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럼 언니라 그러지 그러면 야야 그럴까? 야, 처음에는 개빡쳐가지고 복실이라고 했어. 언니는 지금 나랑 같은 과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저분이랑? 나랑 같은 과가 아니지. 시청자랑 나랑 어떻게 같은 과겠어, 언니. 언니도 나랑 같은 과가 아니잖아. 어? 언니도 떳떳한 인생을 사는 건 아니지만 언니도 적어도 뭐 남한테 뭐 시청자들한테 뭐 거짓말 한 건 없잖아. 그래서 언니가 떳떳한 거 아니야? 개인적인 언니 사생활이야 무슨 뭐. 그래 언니가 알바지. 내 알바가 아니지. 그럼 나처럼 뭐 언니가 방송에서 뭐 시청자한테 거짓말 안 했으니까 뭐 언니는 뭐 당당하다 이 얘기 하고 싶은가 본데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잘못한 거 알아. 그래서 욕을 처먹겠지. 여러분, 여러분 이제 너무 뭐라 세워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어차피 뭐 저 때문에 벌어지는 일인데 저 언니 뭐 시청자 상대를 뭐 거짓말 한 것도 없고 뭐 어차피 저 언니 뭐 자기 인생을 사는 건데 뭐 누가 뭘 할 수 있습니까? 저희 방에 있는 사람들은 저 언니한테 가가지고 안 좋은 댓글을 안 썼으면 좋겠어요. 이 댓글이라는 게 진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네가 안타까울 뿐이야 이러는데, 에, 내 인생이 지금 제일 나락 수준이라고 생각하니까 안타까워 하셔도 돼요. 확실히 언니는 사람이 그렇게 악하지도 못하면서 왜 그래요 언니는. 근데 진짜 도대체 내가 언니를 실제로 만나봐서 알잖아. 하, 나 이제 이해할 수가 없다 진짜. 악한 사람이 아닌 걸 알아서 내가 더 놀랬어. 언니, 언니 가기 전에 한마디 듣고 가 언니. 언니가 나한테 후원했는데 내가 이제 안 좋은 모습을 많이 시, 많이 보여주고 실망시킨 거에 대해서는 언니한테 미안해. 한테 좋게 봐주고 언니가 후원해주고 그랬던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고 실망시킨 부분에 대해서 언니 미안해. 언니 인생 잘 살았으면 좋겠어 언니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언니가. 댓글에 너무 반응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언니도. 이건 진심이야 언니. 댓글은 어차피 인터넷이기 때문에 그거를 언니 너무 깊게 생각해가지고 막 현실에서 너무 힘들어하면 안 돼 언니. 너무 깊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댓글이니까. 언니는 언니 현생을 사는 거잖아. 그리고 어차피 언니 인생은 언니가 사는 거기 때문에 그 누구도 대신 살아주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 누구도 뭐라 할 자격이 없어. 뭐라고 하면 어차피 그거를 차단하거나 무시를 하면 돼. 언니도 잘 살아. 본인 인생 본인이 살겠다라는데 뭐 본인 인생 어떻게 살든 뭐 본인 인생 본인이 책임지는 건데. 아까 내가 욱해가지고 그랬던 거에 대해서는 미안해 언니. 너무 오랫동안 참고 있다 보니까 언니가 이제 실망해가지고 언니가 그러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긴 했는데 제어가 안 됐어. 다른 건 몰라도 댓글에 너무 연연하지 마 언니. 그 현실이랑 달라 언니. 보다 사람들은 현실에서 그렇게 남한테 관심 없어 언니. 하나하나 모르는 사람한테 상처받는 거는 아니야 언니. 아는 사람한테 심한 말 들었을 때 상처를 받아야지 모르는 사람한테 상처를 왜 받아. 모르니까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모르니까. 아는 사람이면 함부로 말을 못하지. 언니 인생 잘 살아 언니도. 저러고 갑자기 변할지 모르니 긴장 타세 이러는데, 아 변하면 변하는 거죠 뭐. 저는 그냥 지금 순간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변하면 변하는 대로 그러는 거죠 뭐. 그것대로 달게 받아야지 뭐. 상관없어요 솔직히. 어차피 욕먹는 거. 더 욕먹으면 욕먹는 거지 뭐. 지금 와가지고 이렇게 채팅 써주는 것만으로도 지금 충분해요. 나중에 또 변해가지고 욕해도요 상관없어졌어요 이제는. 왜냐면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채팅 써준 것만으로도 지금 이제 욕을 안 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이제 충분해요 이제.